지금 이제 앞으로 조지 프리드만 교수도 이제 미래를 예측했지만은요.
예, 예.
지금 제가 볼 때 아직은 드러나 있잖아요. 근데 트럼프 주변에 분명히 그런 전략가들이 있을 거예요.
네.
무슨 전략을 짜는 사람들이냐?
네.
전 세계를 하나의 시장으로 만드는 거예요. 단일 시장으로.
단일 시장. 아,
그러면 그 단일 시장 만드는 거가 어떻게 되느냐? 옛날에 우리 통일 쪽에서도 얘기가 잠깐 나왔었는데 베링해라고 러시아와 알래스카 사이 그 해협 있잖아요.
네. 어, 네.
거기가 베링 해협인데, 예, 저기 지금 사진에 나왔네.
어, 예, 예.
저 베링 해협 밑을 해저 터널로 뚫는 거예요. 해저 터널 뚫어갖고 저기에 철도도 복선으로 깔고 도로도 복선으로 깔아서 오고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해저에다가 터널을 뚫는 거지.
음, 음. 네, 네. 해저 터널을 뚫어서. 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뉴올리언즈에서 수출하던 콩이나 옥수수나 이런 것들이 열차에 싣고 미 중부를 거나서 태평양 쪽으로 갔다가 캐나다로 올라가서 알래스카를 통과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해저 터널로 러시아 땅으로 가서 그게 이제 아시아로 와서 중국으로도 가고 한국으로도 오고 중앙아시아로도 가고 심지어는 터키를 지나가지고 아프리카 아니면 유럽까지도 갈 수 있죠.
네. 네. 음, 음, 음. 네.
특히나 터키에는 거기 보스포러스 해협이라고 그 이스탄불 그 바로 앞에는 좁은 해협이 있는데 그 보스포러스 해협 또한 우리나라 건설회사가 이미 그쪽을 다 뚫어놨어요.
어, 네, 네. 예. 음,
예? 뚫어놔서 저 지금 나오네.
음, 네.
저 보스포러스 해협은 길다란 우리가 그 사장교, 현수교 모양으로 해갖고 다리도 지었지만 저 밑에 해저로 터널을 뚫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아시아에서 유럽까지도 가는 통로가 이미 다 완공이 돼 있어요.
아, 네. 저쪽에 있군요.
예, 그러니까 지금 아마 트럼프 생각할 때는 알래스카 방향에서 뚫어내리는 터널은 미국 애들이 자기네 그 토목이나 건설 라이센스가 있으니까 하겠지만 이쪽에 러시아 땅에서 뚫는 거는 지들이 못할 거란 말이야.
네, 네. 음,
그 틀림없이 누굴 찾겠어요?
음.
구멍 잘 뚫고 다니는 한국 애들을 찾을 거란 말이에요.
아, 아까 이 말씀하신 이 베링의 이쪽에,
응? 그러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캄차카 반도 위쪽으로 올라가서 그 지금 알래스카를 바라보는 그쪽은 대략 가장 좁은 데가 한 85km, 90km 남짓해요.
예, 예, 예. 그게 길진 않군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서 그러니까 러시아 땅에서부터 뚫어서 만나게 할 때는 그 해저 터널 누가 뚫는다?
예. 네.
한국 애들이 뚫어야 될 거다. 이런 얘기야.
아,
어? 그리고 러시아 같은 경우는 철도의 폭, 열차 이 레일이 폭이 우리가 표준 관계가 있고 표준궤가 있고 협궤 좁은 게 있고 넓은 게 광궤가 있어요.
네네. 어, 네.
근데 러시아 거는 광궤야. 넓어.
네.
우리 표준 거보다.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작전을 세우는 거야. 지금 뭐냐? 우선 단계로는 중국을 56개 민족으로 해체해버려.
네.
조각조각 나눠갖고 그냥말로 요 조그만 딱지딱지로 만들어 놓는 거야. 그런 다음에 만주를 갖다가 평정해버리고 블라디보스톡 위쪽으로 해서, 에?
음. 네.
블라디보스톡이 우리 저 함경북도 회령 온성 지나면 바로 나호트카 항이 있고 블라디보스톡 하바롭스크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그쪽을 통과해서 이제 미국 가는 그 물류의 첫 번째 라인이 되겠죠.
음.
어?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북을 국제적인 단일 시장을 만들어가는데 걸림돌이 되기 때문에 자연 소멸시켜 버릴 거예요.
북한이, 네.
그러니까 우리가 막 전쟁 일으킨다든지 뭐 군사적으로 해서 전쟁에서 끝내는 게 아니고 그냥 예, 세계 단일 시장을 만드는데
아, 네. 음. 네. 음. 네, 네. 네, 네. 아, 너가 걸림돌이 된다.
너가 있어서 안 된다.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좀 사라져 줄래?
아,
근데 이제 그게 양방에서 가는 거지.
네. 양방에서?
중국을 해체시켜가면서 중국을 분열하는 거야.
네, 네.
그리고 얘네들가 중국 애들이 말했던 동북공정이라고 하는, 즉 부여, 고구려 있던 이게 다 지네 거라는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러니까 무슨 헛소리 망언 없던 얘기야. 중국 너네는 오늘부터 56개로 나눠서 사는 거야.
음.
끝났어. 중국 공산당 없어 앞으로. 어? 이렇게 하면서 중국을 갖다가 해체 분해를 하면서 자동적으로 북한 지역이 만약 그때까지도 정은이가 살아있다라면, 어?
네.
그때는 그냥 압박 정도가 아니라 너 하나 때문에 세계 단일 시장이 안 되고 있잖아.
음.
해초리를 맞든지 없어져 주든지 해야 되겠다.
네.
라고 이제 미국의 공포스러운 이제 살인 전문 집단들이 오거나 이런 일이 벌어지겠죠.
음. 예, 예. 그 전까지 이제 미국이나 들이 힘이 뭐 붙이거나 뭐 그래서 북한을 이제 괴멸을 못 시킨 게 아니라 지금까지는 뭔가 어떤 그 완충으로서 뭔가 역할이 있어서 유지가 되었던 건데 이 정권은 이 모순 정권은 근데 애초에 지금 붕괴되고 있고
네. 네. 음. 음. 그랬겠죠. 네. 예. 네, 네. 음. 네.
아까 말씀해 주셨 지금 단일 시장을 만드는데 걸림돌이 되면은 이제 필요가 없겠네요.
음. 네. 그렇죠.
있을 필요가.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이제 북쪽 지역 애들은 자동적으로 이제 대한민국 영향권 내에 들어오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저때 이제 머리를 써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예. 네.
북을 그런 상황이 됐다 해서 덜커덩 덥석 물어갖고 문 다 열고 야 니네도 오고 우리도 가고 이러면 안 돼.
음. 아, 네.
왜냐하면 지금 거의 100대 1 정도 차이에 정신적, 문화적, 경제적 수준 차이가 있기 때문에 북한 애들이 들으면 좀 실망이 되겠지만 일단 북쪽 애들도 최소한 3만 불 정도의 소위 GDP가 올라오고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휴전선을 그대로 두고요.
네. 수입이, 예, 예, 예. 음,
그 북쪽 지역에 주요 임해공업지역 있잖아요.
음, 네.
동쪽으로 말하면 원산, 함흥, 청진, 서쪽으로 말하면 뭐 신의주, 남포, 또 이쪽에 해주 이런 쪽을 갖다가 개발을 하고 소위 우리가 과거 마산에다가 수출 보세 지역, 어?
음, 음,
수출 자유 지역 만들어서 그쪽 안에서 이제 공장을 세우고 물건 만들고 수출하면 세금을 안 내도 돼. 어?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북한에게도 우리가 1960년대 박정희 대통령께서 추진했던 경제개발 5개년 계획 이런 것을 북쪽 지역에서도 실행을 해서 어?
음, 네, 네.
북쪽이 경제적으로 자립할 능력이 생겨야 돼요. 적어도 3만 불 정도까지 북쪽이 따라와야 돼. 그래야지 지금 독일이 겪고 있듯이 통일 독일 이후에 지금까지 서독 지역이 힘들어하잖아.
음,
워낙에 낙후돼 있는 동독을 돕다 보니까 망가졌고 결국 메르켈이 있을 때 시리아, 쿠르드, 뭐 각종의 그저 무슬람 지역에서 오는 사람들을 그냥 문호를 개방해놓고 받아줬다가 오늘날 와갖고 독일이 지금 범죄 도시가 됐죠.
네. 네. 망가졌죠. 네.
며칠 전에 그 크리스마스 축제 때 모인 사람들 사이에 차를 몰고 들어서 사람을 엄청나게 죽여버렸잖아요.
독일에서 또 그런 일이 있었군요.
예, 예, 예.
아,
그랬기 때문에 앞으로는 우리가요, 단순하게 우리나라 한반도 내부에서 뭐든지 생각할 게 아니라, 이제는 완전히 정말로 전 세계가 이렇게 지금 하늘 상공에서 한 100km 위에서 보면은 전부가 다 보이잖아요.
와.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와 같은 시각, perspective, 그 다음에 미래를 바라보는 아주 원근감이 있는 그런 그 긴 안목에서 앞으로 이 나라의 운명을 갖다 어떻게 바꿔나가야 될지 우리가 차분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네, 네. 네. 음, 음, 예.
이렇게 봅니다. 네.
그 원장님 얘기하시는 건데 제가 쭉 듣다 보면은 이게 한반도 통일 정도 지금 수준에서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사실상 단일 시장이면은 종국에는 단일 정부로까지 이어질 여지가 있다고 보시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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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장이 하나가 돼서 남미의 물건이 아프리카, 유럽까지 가고 또 아프리카, 유럽산이 거꾸로 이 중앙아시아를 통과하고 한반도를 경유해서 북미, 남미까지 다 간다.
상당히 먼 미래인데, <laughs> 예. 네네네. 예. 예.
어? 물론 이제 해운업자들이 좀 입이 좀 튀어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자, 이렇게 되게 되면은 그렇다고 해운이 안 다니는 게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게 되죠. 예. 예.
왜 그러냐면 곡물 같은 경우는 열차를 실어서 제가 미국을 여행하다 보면은 그 빵통 하나가 보통 웬만한 집보다 큽니다.
음, 네. 음,
근데 그거를 250냥, 300냥을 달고 가요.
음,
그러니까 그 곡물 실은 열차 한번 지나가려면요.
네.
그 건널목에서 한참 서 있어야 돼요. 제가 미국 중부를 다니면서 그런 일을 몇 번 겪어봤는데, 그런데 그거보다는 배에다가 6만 톤, 7만 톤 싣고 한 번에 가서 항구에다 뿌린 게 100번 낫죠.
아, 아. 배에다 한 방에 싣고 가는 게 아무래도, 네, 네. 그렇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는요, 뭐니 뭐니 해도 2025년을 과연 우리가 웅비하는 해로 삼을 거냐, 우리가 멀리 도약할 수 있는 그런 기초의 원년을 삼을 것이냐, 아니면 지금처럼 내란이나 벌리고 국가 내부적으로 서로 물고 뜯고 이러고 있는 이런 짓을 계속할 것인가.
음, 음, 어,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결국 좀 냉정하게 말하면 지금 같은 상황을 계속한다 그러면요, 한 번쯤 누구한텐가 얻어맞고 35년이라 한 100년 정도 식민지 생활을 하면서 고통을 겪어보면 인간들이 좀 개과천선을 할까?
음, 음,
어? 이게 지금 배가 불러놓으니까 아주 그냥 개 지랄을 하고 있어.
네.
어? 특히나 저 정치한다는 저 망나니들 때문에 국민들까지 분열이 돼서, 어?
예, 예. 아, 맞습니다, 요새.
아주 그냥 미쳐 돌아가고 있어요.
예.